가자. 가자, 가자. 소민아, 올라가 봐. 소민아, 이거 기억나? 내 소민이도 있었는데. <laughs> 오빠, 쏘소야, 쏘소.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소민아, 왜 얼었어? 일로 와봐. 소민아, 엄마한테 와. 일로 와봐. 응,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laughs> 소민아, 밑에 물고기 있어요? 물고기 있네. 아니, 이게 뭐야? 돌아가나? 빙글빙글 돌아가나 혹시? 아니. <laughs> 아이, 애기 심각해, 심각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돌아가게 생겼는데?
내려오게 생겼네. 이거 타자, 이거.
그래, 이거 한번 타볼까?
이거 타자, 이거. 소민아, 이거 타.
붕붕붕 한번 타볼까? 빙글빙글 돌아간다. 우와. 붕붕, 우레기 붕붕. 잘하네. 소민아, 빠방 탈래? 소민아, 빠방 탈래? <coughs> 아, 그래? 방향 전환도 안 돼? 그러니까 애들이 안 타지.
소민아, 너도 저기 가봐, 저기. 저 애기들 있는데.
슈! 아빠가 무거워서 안 나가나 봐. <laughs> 지나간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아빠 뭐하니? 아빠 어딨어, 소민아? 아빠, 이리 오세요. 그래. 아빠, 이리 오세요. <laughs> 소민아, 잘 갔다 와. 괜찮을까? <laughs> 소민아, 간다, 간다.
<laughs> 재밌대. <laughs> 간다. 소민아. <laughs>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소민아. <laughs> 아이고 재밌어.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로켓 탔어? 아니, 사라져버렸잖아. 아니. <laughs> 이어져 있네. 소민아! 간다! 출발! 됐다! 아! 끙! 아! 아이고, 너무 재밌지? 하나, 둘, 셋. 오빠 너무 무서운데? 안녕, 으레기. 안녕. 하나, 둘, 셋. 좋아하네. 소민아, 또? 또? 할머니도 너무 즐겁게 타는데. 우와!